자, 서로 다른 세 실수 A, B, C에 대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0이고, 자, 다항식 fx를 나눈 나머지를 각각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얘로 나누었을 때. 그래서 FA는 이 값이 되고 FB는 이거, FC는 이거. 자, 그 다음 fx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x라고 하자. 그럴 때 R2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FA는 여기도 나머지에다가 이거 다 0 돼버리고 그 다음 나머지에다가 이제 R2가 됩니다. 자, R2가 되는데 그럼 FA는 여기에서 또 나머지 정리 쓰면 A를 대입하면 나머지가 나오겠지. 그래서 여기가 A제곱 B 더하기 C 이렇게 됩니다. 마찬가지 FB도 여기 RB가 되고 마찬가지 B를 대입했을 때 나머지 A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마찬가지 FC 그 다음 얘를 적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제곱 이렇게. 자, 그 다음 여기에서 조건을 쓰게 되면 B 더하기 C는 10-A입니다. 그럼 A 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10 이런 형태로. 어차피 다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B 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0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 A 더하기 B에 A 더하기 B 넘기면 10 마이너스 C가 됩니다. 그래서 C 제곱 마이너스 C 더하기 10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RA가 이런 형태, RB가 이런 형태, RC가 이런 형태가 나왔다는 것은 어떻게 얘를 넘겨서 R 이제 일반화하는 과정입니다. 얘도 RX에서 얘를 일반화하면 X제곱 그 다음 X 마이너스 10 왼쪽으로 넘겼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식이 얘가 뭐를 A를 대입했을 때도 이 식이 만족, B도 만족, C도 만족. 그래서 얘의 근이 바로 A와 B와 C가 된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자, 이 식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여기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는 상황, A, B, C를 근으로 가지기 때문에 자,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우선 R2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K 값을 처리를 해줘야 되겠다. 자, K 값을 처리를 하는데 잘 보세요. 야, 여기에서 조금 다시 한번 좀 정확하게 보면 지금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. 이렇게 된 상황이고 얘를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길 겁니다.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겨버리면 부호가 바뀌고 rx 깔끔하게 정리하면 플러스 x 넘어갔기 때문에 그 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10 이렇게 된다. 자, rx가 이렇게 정리됐는데 자, 여기에서 아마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힐 수도 있는데 잘 보세요. 3차식으로 나누었으면 RX의 차수는 2차 이하가 돼야 됩니다. RX의 차수가 2차 이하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K값이 살아있다. K값이 살아있으면 얘는 3차가 돼버립니다. 그래서 얘들을 다 없애줘야 돼요. 그래서 K는 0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얘들은 전부 다 소거가 돼버립니다. 없어져 버리고, 그래서 RX는 결국 얘로 압축이 되고, 그러면 R2를 구하게 되면 여기 4 빼기 2 더하기 10 해서 답은 12, 답은 2번.